병정들은 고무줄의 목과 양쪽 팔과 두 다리를 말에 묶었습니다. 이야 달려라. 말들은 사방으로 힘껏 달렸습니다. 고무줄은 목과 팔과 다리는 쭉쭉 늘어났습니다. 도대체 어찌 된 일이냐. 저놈이 사람이냐 괴물이냐. 임금님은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달려간단 말이 제자리로 돌아오자 고무줄의 목과 팔과 다리는 자꾸자꾸 줄어들어 처음과 똑같아졌습니다. 임금님은 고무줄도 그냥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아버지 성문 앞에 가마솥을 걸어놓고 기름을 끓이고 있어요. 천리모는 아저씨에게 말해주었습니다. 항상 추워서 벌벌 떠는 벌벌이가 잡혀가거라. 병정들은 벌벌이를 잡아갔습니다. 저놈은 펄펄 끓는 기름 속에 넣어라. 병정들은 벌벌이를 기름 속에 넣고 불을 계속 뗐습니다. 아이고 추워. 불을 더 뜨겁게 떼주시오. 벌벌이는 더욱 벌벌 떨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임금님은 더할 수 없이 벌벌이를 놓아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함부로 건드렸다가는 큰일 나겠구만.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 임금님은 골똘히 생각했습니다. 옳지, 높은 벼랑 위에 끌고 가서 깊은 바닷속으로 던져버리자. 병정들은 가난뱅이 아들을 잡아다가 깊은 바닷속에 던졌습니다. 풍덩 이번에는 꼼짝없이 죽겠구나. 으하하. 임금님은 기분이 좋아서 크게 웃었습니다. 임금님 바닷물에 목욕을 했더니 기분이 좋습니다. 으하하. 갑자기 바다에서 웃음소리가 들리더니 가난뱅이의 아들이 불쑥 솟아올랐습니다. 물 바닷속에서 나온 가난뱅이의 아들은 꺽다리였습니다. 물귀신이 나왔다. 달아나라. 임금님과 병정들은 비명을 지르면서 달아났습니다. <clears throat> 바다에 왔으니 선물로 오징어를 잡아가야지. 꺽다리는 커다란 오징어를 잡아가거나 아버지는 오징어를 삶아서 쌍둥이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다리 한 개는 막대 울보의 몫이다. 돌아오면 주어라. 그런데 아버지가 남겨놓은 울보의 몹을 먹보가 몰래 먹어버렸습니다.
엉엉엉, 누가 내 오징어 다리 먹었어. 빨리 내놔. 엉엉엉. 울보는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울었습니다. 우르르 쾅 우르르. 울보의 눈물은 산더미 같은 폭포수가 되었습니다. 물난리가 났다. 물난리. 눈 깜짝할 사이에 산, 들, 집, 밭 모두가 물속에 잠겨버렸습니다. 싸싸. 눈물은 임금님이 살고 있는 궁궐까지 밀려갔습니다. 이 일을 어찌할꼬. 이 일을 임금님은 가난뱅이를 찾아갔습니다. 내가 죽을 죄를 지었으니 용서해 주시오. 임금님은 코가 땅에 닿도록 절을 하면서 빌었습니다. 백성들을 괴롭히지 않고 나라를 잘 다스리겠다고 약속을 한다면 홍수를 거두어 주겠소. 가난뱅이는 약속할 테니 제발. 옆에서 임금님의 말을 듣고 울보가 울음을 뚝 그쳤습니다. 물이 빠진 뒤 마당발이 땅 위에 걸어 다녔습니다. 그러자 마당발의 발자국에 논에 논과 발이 생겼습니다. 온 나라에는 다시 평화가 오고 10형제는 사이좋게 살았습니다. 끝.